다섯을 센 후에 버튼을 힘껏 누르시기 바랍니다. 버튼 잘못 누르면 조금 터질 수 있습니다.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 버튼 준비되셨습니까? 그럼 다 함께 다섯 가지 세겠습니다. 5, 4, 3, 2, 1. 마치고 사진 하겠습니다. 여러분, 하동의 밤이 아름답지요? 내빈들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어둠을 밝히는 성탄 트리가 점등되었습니다. 이 트리 불빛이 어둠을 걷어내고 세상을 밝히며 우리들에게 기쁨을 주듯 하동과 세상의 고통과 어려움이 사라지고 기쁨과 희망, 환호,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내년에는 교인들뿐 아니라 더 많은 국민들이 함께하는 행사가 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내빈들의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하성철 군수님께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.